2020년 4월 30일 목요일, 오늘은 국토종주 1일차다. 이곳은 출발지로 정한 광나루 한강공원이다. 이번 국토종주의 파트너인 재호, 그리고 마중을 나온 그의 여자친구 찡찡이다.
이쯤에서 먹어야겠다. 양평쯤에서.
양평?
우린 만나기 전까지 아무런 계획이 없었다.
아니면 가다가 보이면 먹자.
그래서 지금 계획을 세우는 중이다.
배고프면.
그렇게 정한 오늘의 예상 코스다. 출발지인 광나루 한강공원에서 양평미술관, 이포보, 여주보, 강천보, 비내섬 인증센터까지 총 5개의 인증센터를 거쳐 숙소까지 대략 120km 예상하며 숙소는 마지막 인증센터에서 찾아 정하기로 했다. 국토종주를 가는데 워커를 신고 왔다? 정말 미친놈이다.
오늘 며칠이지?
오늘 30일.
오늘 4월 30일입니다.
4월 30일 목요일. 몇 시야 지금? 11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출발하기 전 자전거를 제외한 짐들의 사진이다. 이것도 너무 많은 짐이었다. 국종을 떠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여 짐을 최대한 간소화해서 출발하시길 권장한다. 새들백은 와우사의 새들백이다.
안녕. 아, 씨발 드디어 출발이다. <laughs> 재호 벌써 힘들어 보이는데 어떡하냐?
Left glass with the hidden color was real for real. It's in the way, so hard to see. No bright light between us, we can see what we want. We have no doubt to care of ourselves, but we just cry.
뭐 먹지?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에게 익숙한 팔당이다. 재호가 아침을 먹고 오지 않아 간단하게 도너스를 먹고 출발하기로 했다.
아, 이게 사라다 도너츠? 난
사라다? 아, 나 사라다 하나 먹을까? 사라다 두 개 먹을까? 사라다랑 찹쌀 먹을까? 생 먹을까?
쌀. 생. 난 생. 다 먹으면 됐어.
생? 그래? 힘들어?
이렇게 5번 더 가야 되는 거잖아.
<laughs> 그만 가겠지 뭐.
<laughs> 그러면 하루잖아.
When do you use the sincere smile? When you think and choose to
저 뽀송뽀송한 얼굴들을 봐라. 아직 여유가 넘치는 얼굴이다.
Oh, please tell me you love me now. I just can't wait anymore. Oh, please tell me you love me now. And I will never let a day go by.
전 거는 다 찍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찍으면 돼. 우리는 이 길 따라 쭉 가면 되는 거야.
응.
이포, 여주보, 정부. 어느 세월에 가지 이제?
지금 얼마나 왔지? 40km 왔나?
아, 100km, 아직도 100km 넘게 남았는데? 이거상으로는?
그래?
어.
아니, 오늘 130km 정도 가는 건데?
이게 도장이 잘 안 찍혀. 이쁘게 이쁘게 찍고 싶은데.
양평. 아, 씨, 이거 봐. 잘 안 찍혀.
졸라 안 지키네.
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가자. 끝.
I don't know, it spreads like poison. I don't know how to extricate. 이곳은 양평미술관을 지나서 조금만 달리면 나오는 업힐 정상에 있는 휴식터다. 많은 분들이 이곳 uphill을 정복하기 위해 고군분투다. 여기서부터 우린 너무 무리를 한 것 같다. 저희 같은 초보자분들은 무리하게 uphill을 타지 마시고 끌바를 하는 것을 추천한다.
자, 먹어, 재호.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들어.
<laughs>
내가 찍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이거 동영상이라서 그냥, 네.
다 섞으면 되겠지?
이거 그냥 먹자.
그냥 돌리면 돼?
아, 그냥 대고 있어.
이렇게? 이러고 있으면 돼?
네. 아, 너무 맛있다. 정말 여기 진짜 모기네요, 완전.
응.
저희 처음 와보는데.
좋지.
네. 정신이 확 든다, 진짜.
응, 겁나 맛있어.
저쪽은 이쪽 뒤에 지금 사람 하나 가지.
네.
거기는 정상이야. 거기가 정상이야.
아.
동영상 찍으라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찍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면서 저 아래 배경으로 찍어줄게.
<laughs> 아, 아직 갈 길이 먼데.
이제 갈 길이 멀어?
네.
지금 이제 저 아래 보이는 길이 이제 올라온 길이야.
네.
응, 올라온 길. 저 자전거 타고 내려가잖아. 거기가 올라오는 길이야. 응, 자, 응?
감사합니다. 이포보 인증센터. 이거 잘 찍히네. 오케이. 이포보. 오케이. 우리 일로 가는 거 아니야?
I don't know, it spreads like poison.
첫째 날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엉덩이도 다리도 손목도 아닌 꽃가루 알러지였다.
I don't care about anything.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여주보를 찍고 가자. 지방으로 갈수록 사람들이 안 찍어서 도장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런가 봐.
어. 헤이.
저기서 보이는 건물 있지?
아, 됐다. 강천보. 강천보. 오케이. 강천보. 가자.
아, 우린 저 둥근 원에서 만났어.
여기 경사 무조건 끌고 와야 되나?
나를 켜보던 너의 눈을 기억해.
끌고 와야. 자전거 탑승 금지래.
마침 네가 마중 나와서 말했지.
오.
자, 저기 높은 언덕을 지나보자.
아, 노을 봐라.
아우른
와, 여기 자전거 못타게 아예 나무로 해놨네. 한국인들 특성을 확실하게 알고 있구만.
조그만 공간에 불만이 참 많았어. 누군가 내게 좀 더 시간을 줬음에 일이 될 줄 너는 알고.
아, 해가 져가는데 재호가 부상이라서 큰일이네. 지금 시간이 7시 33분, 30km 정도 남은 상태인데 완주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큰일이다, 큰일.
어느 순간부터 정말 너무 힘들었다. 진짜 너무 너무너무 힘들었다. 생각해보니 낮에 도넛을 먹고 9시간가량을 공복 상태로 달려온 것이다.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Wonderful life, wonderful life, wonderful life.
어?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비내섬 인증센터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인증. 비내섬 여기지.
응.
비내섬. 아, 이제 숙소를 향해 달려가 보자.
화이팅!
고고.
국토종주 1일차 오늘의 느낀 점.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식당이 보이면 무조건 먹을 것. 둘, 무리해서 타지 말고 끌바를 하는 것이다.
아,
오늘의 총 주행거리는 124km였습니다.
아.
과연 그들은 내일도 달릴 수 있을 것인가?